필리핀은 아름다운 자연과 독특한 문화로 여행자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여기 몇 가지 인기 여행지를 소개해드릴게요. 보라카이 섬 BORACAY. 하얀 모래와 맑은 바다로 유명한 보라카이는 필리핀에서 가장 잘 알려진 휴양지 중 하나입니다. 해변에서의 휴식뿐만 아니라 스노클링, 다이빙, 카이트 서핑 등 다양한 해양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보라카이의 화이트 비치는 일몰이 아름답기로 유명해요. 팔라완 마이너스 엘니도 and 코론 PALAWAN El NIDO and CORON. 팔라완의 엘 니도와 코론은 에메랄드빛 바다, 카르스트 지형의 기암절벽, 숨막히게 아름다운 석호로 유명합니다. 엘 니도는 섬 호핑 투어로 인기 있고 코론은 난파선 다이빙과 투명한 바다에서의 스노클링이 매력적입니다. 자연 애호가와 모험을 좋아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해요. 세부 시부. 세부는 다채로운 여행 경험을 제공하는 필리핀의 중심 도시입니다. 바디안 카와산 폭포에서의 canyoning과 오슬롭의 고래상어 체험 등 자연과 어드벤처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요. 또한 세부는 역사적인 유산이 많아서 필리핀 문화와 역사를 배우기에도 좋습니다. 보홀 BOHOL. 보홀은 초콜릿 힐스 초콜릿 힐즈와 타르시어 원숭이로 유명해요. 초콜릿 힐스는 비슷한 크기의 언덕들이 이어져 있어 이색적인 풍경을 자랑합니다. 또 작은 크기의 타르시어 원숭이는 독특한 외모로 관광객들에게 인기를 끌어요. 보홀은 또한 아름다운 해변과 자연 경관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마닐라 머닐러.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는 필리핀 역사와 현대 문화를 한 곳에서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인트라무로스 INTRAMUROS는 스페인 식민지 시대의 유산을 엿볼 수 있는 역사적인 장소로 다양한 유적지와 성벽을 탐험할 수 있어요. 마카티와 보니파시오, 글로벌 시티 같은 현대적인 지역에서는 필리핀의 최신 트렌드와 문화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시아르가오 SIARGAO. 시아르가오는 세계적인 서핑 명소로 특히 클라우드 9이라는 서핑 포인트가 유명합니다. 서핑 외에도 다양한 자연 액티비티와 투명한 석호, 맹그로브 숲이 있어 자연 그대로의 필리핀을 느끼고 싶은 분들에게 완벽한 장소입니다. 필리핀은 섬이 많아서 다양한 여행 스타일에 맞는 선택지가 많아요. 원하시는 경험에 따라 방문하실 곳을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